마술모자 공장 통해서 제작이 좀 활발해지면은 어떤 분들은 이제 모자에 대한 부자재들, 버클들, 자기 마음에 드는 것도 고급스러운 거 달고 싶어 하잖아요.
그죠, 그죠. 네, 뭐 원단이야. 여기 건너편에 이제 종합시장 가면은 너무 많은 종류의 원단이 있으니까 그거는 그냥 골라서 오시면 되는데, 부자재는 조금 한정적이잖아요. 모자에 대한 부자재는 종합시장 가시면 엠프로라는 곳이 있거든요. 상담 받아보시면 모자 부자재에 관한 거의 모든 것들이 거기 다 있습니다.
거기도 제가 인터뷰 가서 우리가 주문하는 거와 같은 가격으로 모자왕 보고 왔다 그러면 똑같은 가격에 주라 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 군데 업체를 미팅을 하고 나면 브랜드가 그냥 뿅 하고 나오네요.
네, 엄청 쉬운 거죠.
엄청 쉽고 엄청 친절하고 편안하게 오세요. 카톡이나 전화 주시면 미팅 시간만 잡고 편안하게 모자 만드실 수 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모장입니다. 네, 지난 영상처럼 올캡에 들렸다가 신흥기획으로 가셔서 메인 라벨과 케어라벨을 맞추실 수 있고요. 다시 내려오셔서 전태일 동상 다리에서 앞을 보시면 검정색 간판에 엠프로를 보실 수 있습니다. 모자에서 고급 브랜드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꼭 필수적으로 사용해야 되는 게 이 고급 버클 장식인데요. 여기가 아주 맛집입니다. 물가는 이렇게 계속 오르고 있는데 왜 버클 값과 미니멈은 작아지고 있는 걸까요? 정말 아이러니한데요. 특히나 여러분들 같은 몰인이나 모자 초심자들에게는 우리 같은 프로급 모자 유단자들이 가격을 알게 되면 깜짝 놀라게 되는 거죠. 자, 그래도 이제 모자왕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는 업자들 가격, 이 도매 가격, 선수들 가격으로 디테일을 추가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도 이제 모자 전문가가 되시는 겁니다. 제가 사장님께 잘 부탁해 놨으니까 아주 친절하게 상담을 하실 거고요. 눈탱이 없는 아주 깔끔한 이 선수들 가격으로 맞이하겠습니다. 대신 모자왕 보고 왔다고 꼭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세 군데 미팅 하시고 좋은 디자인으로 좋은 마케팅으로 모자를 많이 판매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상담 시작! 네, 저희랑 이렇게 미팅을 하시고 고급 부자재로 브랜드급 모자를 만들려면 이렇게 금속 자재를 좀 업그레이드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좀 거래하고 저희 미팅 하시면 이 엠프로라는 곳으로 소개시켜 드리는데 한 3분 정도 걸어오시면 바로 오실 수 있습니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엠프로의 송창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여기가 모자 그래도 전문점이잖아요.
그렇죠. 모자 자재 전문이죠.
자재. 고급 버클들이 버클만 잘 달아도 아예 검정으로 코팅하는 형태로 만드시네요.
네, 컬러별로 뭐 노란색이든 파란색이든 다 입힐 수 있죠.
네.
유명 브랜드들이 아주 많네요. 중요한 건 가격일 텐데 모자왕 보고 왔다고 하면은 거래처 업체들처럼 좋은 가격에 해주시겠죠?
그럼요. 저렴하게 해드려야죠. 레이저 마킹은 기본적으로 500개를 해야 되고요.
500개.
예.
네.
그리고 음각 양각은 2000개씩 해야 되고요.
오.
예전에는 적어도 뭐 5000개, 10,000개를 했었었는데 공장도 이제 너무 고집할 수는 없으니까 타협을 하는 거죠.
네, 그렇죠.
음각 양각 작업을 하는 거는 단가에 추가가 안 돼요. 그래서 레이저 마킹보다 음각 양각 하는 게 오히려 단가는 싸요.
네.
미니멈이 많은 대신 금형비 10만 원이 들고 싸게는 150원부터 뭐 도금이나 코팅을 좀 고급화 했을 때 뭐 300원, 400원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네. 아. 네.
레이저 마킹은 그런 컬러에다가 추가적으로 레이저 마킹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음각 양각보다는 레이저비가 추가된 비용이 더 비싸죠.
네.
그래서 보통 싸면 200원대 중반부터 비싸면 400, 500원대까지 올라갈 수도 있죠.
400, 500원대. 요것도 유명한 브랜드네요.
예, 제가 했던 거고요.
최대 500원 정도 수준이네요. 투자할 만 하겠는데요.
그렇죠. 일반 레이저는 컬러가 없거든요.
네.
레이저 마킹된 부분의 컬러는 따로 지정할 수가 없어요.
네.
레이저는 도금을 까내는 작업인데, 근데 UV 인쇄를 하면 기존 도금 위에다가 글씨나 도형을 컬러로 인쇄를 하는 거예요. 원하시는 컬러나 도안을 다 잡을 수 있죠.
여기가 모자 전문점이라서 모자에 대한 액세서리들이 비주도 있고.